여러분 안녕하세요. 큐 앤 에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요즘 아이티 기기 트렌드 뭐라 생각하시나요? 다양한 의견이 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짬뽕이라 생각합니다. 스마트폰에 온갖 기능 다 때려놓고 요즘 모니터도 보면 이걸로 티비도 볼 수 있고 뒤에 알지비도 있고 유에스비 허브도 있고 노트북도 충전되고, 아 이제는 모니터라는 한 항목으로 부르는 게 살짝은 과할 정도로 이 스펙의 폭 자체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개발자가 방금 생각난 요상한 스펙을 다 때려 넣어서 만든 요상한 모니터, LG전자 스마트 삼이 에스큐 칠팔공 에스더블유입니다.
스마트? 삼성 스마트 모니터 같은 건가?
빙고. 어, 민수씨 어, 예리해요. 맞습니다. LG에서 만든 스마트 모니터 라인이죠. 외관을 보면 전반적으로 이 화이트 톤에 마치 룸앤티비를 연상시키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스탠드도 닭발 이런 스탠드가 아니라 LG의 자랑 삼육공 스탠드를 제공하고 있죠. 디자인에 대해 뒤에서 좀 더 이야기를 하겠지만 어, 일단 첫인상 자체는 아주 만족입니다. 이어서 스펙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삼십이 인치 포케이 해상도의 브이에이 패널, 최대 밝기는 이백오십 칸델라, 소프트웨어는 webOS 이십이를 지원하죠. 스펙만 보면 어 이거 삼성이랑 짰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유사해요. 아 그런데 패널이 삼성이야 원래 브이에이 장인, 브이에이 변태 뭐 이런 기업이니 이해를 하겠는데 어, LG는 원래 아이피에스 장인이 아닌가? 물론 LG 입장에서는 이럴 수 있어요. 용도 자체가 작업용, 게이밍보다는 영상 시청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라서 명암비가 강점인 브이에이를 썼다 이렇게 주장을 할 거예요. 근데 그럴 거면 오엘이디를 써야 되지 않을까? 뭐 아무튼 LG의 브이에이 영상 시청용으로 괜찮은지 게이밍으로 쓸만한지 한번 측정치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색역 에스알지비는 당연하게도 백 퍼센트가 확인되었고 OTT 서비스 사용 시 중요한 디씨아이 피쓰리 영역은 구십일 점 오 퍼센트가 확인되었습니다. 어, 이 정도면 영상 콘텐츠 소비용으로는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십 점 만점에 팔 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색온도입니다. 전반적으로 팔천 켈빈이 넘는 수치인데 사람마다 선호하는 색온도가 좀 다르겠지만 표준값인 육천오백 켈빈을 선호하는 제 입장에선 화면은 상당히 시퍼렇게 느껴집니다. 근데 또 보니까 영화 맞춤 모드나 이 필름 메이커 모드를 사용하면 표준값인 육천오백 켈빈에 가까운 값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기본 설정값은 좀 아쉽긴 하지만 색온도만 좀 조절을 한다면 생각보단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밝기, 에스디알 모드에선 표기된 이백오십 칸델라에 근접한 이백사십일 점 이 칸델라가 확인되었고 에이치디알 모드에선 이백사십칠 칸델라가 확인되었습니다. 표기된 스펙과 상당히 유사하게 나오긴 했어요. 그치만 이 내심 측정치는 삼백 칸델라에 가까이 나오길 바랬는데 아무래도 제 욕심이 좀 과했나 봅니다. 십 점 만점에 칠 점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명암비, 백 퍼센트 상황에선 삼천 대 일에 가까운 수치가 백이십 칸델라 상황에선 이천육백 대 일에 가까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표기 스펙인 삼천 대 일에 가깝기 때문에 무작정 비난할 수는 없지만 요즘 브이에이 사천 대 일이 넘는 제품도 많고 육천 대 일이 넘는 제품도 종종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 LG 브이에이 명암비 조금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드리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측정치를 보고 어 이거 별론데? 혹은 무난한데? 이런 다양한 반응을 보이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런 스마트 모니터들 디스플레이 품질 하나만 보고 사용한다? 제 생각엔 드물 거라 생각이 듭니다. 대다수는 여기에 들어간 OTT 서비스 혹은 각종 매력적인 기능들을 보고 이 제품을 구매할지 말지 고려를 하죠. 특히 이 모델은 삼십이 인치 4K 해상도를 지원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OTT 컨텐츠들을 지원하는 native 4K 해상도를 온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삼십 인치 4K 모니터는 경쟁 모델에도 있는데?
물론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도 이 모델만의 메리트 당연히 있죠. 그렇다면 이 녀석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이냐? 제가 생각하기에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소프트웨어입니다. webOS 이십이가 들어가 각종 OTT 서비스는 물론 LG 피트니스, 스포츠 알람, 거기에 인터넷 서핑까지 즐길 수 있죠. 거기에 각종 가전제품을 제어하는 ThinQ 홈보드 기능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모컨도 기본으로 제공되어서 별도의 오에스디 버튼 조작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LG가 자랑하는 이 매직 리모컨은 빠져있네요. 그리고 사소한 부분이지만 은근히 중요한 최적화. 잠깐 사용을 해봤는데 유아이 자체는 전반적으로 직관적이나 전원을 킨 직후 조금의 잔렉은 살짝 느껴지긴 합니다. 물론 곧 사라지긴 했지만 LG가 좀 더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다른 스마트 모니터랑 비교해서는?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 아, 이 부분은 솔직히 사용자에 따라 많이 갈릴 것 같아요. 여기에 내장된 소프트웨어가 안드로이드, 뭐 아이오에스 같이 빠릿빠릿하고 부드러운 그런 사용자 경험을 주진 않습니다. 만약 그걸 기대하셨다면 양심적으로 말씀드리는 건데 그냥 애플티비 사. 다음은 디자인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봤던 일반적인 모니터보다는 심플하면서도 모던한 마치 룸앤티비를 살짝 연상시키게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거기에 이 삼백육십 스탠드까지 더해지면 화룡점정이죠. 시중에 판매되는 다른 모니터암보다 더 강력한 기능성을 가진 것은 물론 모니터와 스탠드 간의 통일성 있는 이런 색감 등을 고려해 봤을 때 방 분위기를 조성하는 인테리어적 요소로 사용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 밖에도 후면에 있는 랜포트, 육십오 와트 충전이 가능한 Type-C 포트 등 다양한 포트를 제공함으로써 실용성도 나름 챙긴 모습이죠.
이걸로 게임해도 되나?
뭐 모니터니까 게임 즐길 수 있지. 하지만 온라인 게임, 그러니까 엘오엘이나 배그같이 빠른 반응이 필요한 그런 게임에서는 이 녀석이 가진 응답 속도가 그다지 만족스럽진 않을 겁니다. 만약 본인이 하는 게임이 빠른 반응보단 스토리를 즐기고 배경을 즐기는 그런 게임이다, 뭐 이런 경우엔 사용할 수 있겠죠. 어떤 모니터든 사용자의 관점에 따라 좋은 모니터가 될 수 있고 안 좋은 모니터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소개한 제품 어떤 분들에게 괜찮은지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이 제품 살까 말까 고민할 때 질러야 하는 유형. 그 첫 번째, 화이트 톤의 방을 꾸미는데 검은색 모니터는 질린다. 두 번째, 모니터, 티비, 난 둘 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데스크탑이요. 그게 뭐죠? 저는 패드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요즘은 모니터를 데스크탑에 연결하기보단 패드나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사용자도 늘고 있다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인테리어 목적으로도 단독으로 사용할 목적으로도 이 제품 꽤 괜찮은 선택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반면 이 제품 다시 고민해 봐야 하는 유형으로는 첫 번째, 아 LG는 아이피에스 아닌가요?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을 보는데 삼십이 인치? 그게 보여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가격이 칠십구? 아니 무슨 울트라 기어예요? 출시 가격이 칠십구만 원 정도로 살짝 부담되는 가격이긴 합니다. 뭐 근데 LG 할인 종종 하니까 할인 행사 좋은 가격으로 구매를 하면 뭐 괜찮겠죠? 만약 이 삼백육십 스탠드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십오만 원 정도 더 저렴한 모델, 일반 스탠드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 저는 에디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리뷰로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